제가 멀티, 어린이 멀티비타민을 준비해 봤어요. 왜 이거를 선택했냐면 어린이 멀티비타민이 만들기가 정말 까다롭거든요. 왜냐하면 자, 비타민이 양냄새 같은 거 나잖아요. 좋은 걸 많이 넣으면 애들이 안 먹어, 맛이 없었어. 그럼 맛있게 하려면요, 어쩔 수 없이 설탕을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달콤하고 새콤하고 맛있어 애들이 먹으니까. 자, 설탕을 많이 넣어야 되고, 자, 그러면 감미료 같은 거, 향 같은 걸 넣어야지만 이게 맛있어지는데, 그러면 몸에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멀티비타민 만들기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특히 어린이 만들기가요. 자, 그런데 LIVEGOOD의 어린이 멀티비타민 보시면요, 유에스디에이 인정 기본으로 받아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난 지엠오라든지 여러 가지 인증을 싹 다 받아놓은 제품인데, 자, 멀티비타민, 어린이 멀티비타민이든 어른 멀티비타민이든 어차피 별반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같이 아, 내가 해당이 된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린이 멀티비타민 중에 특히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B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비타, 이게 영양제도 유행을 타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비타민 C가 굉장히 유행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비타민 C를 뭐 메가로 먹어야 된다, 수용성 비타민 어떻고 지용성 비타민 어떻고 굉장히 인기가 많다가, 그 다음에 뭐가 인기가 많았냐면요, 유산균. 지금도 유산균 인기는 있는데 계속적이긴 한데, 유산균이 이런 유산균이 좋아 저런 유산균이 좋아 하면서 인기가 굉장히 많다가 지금은요, 비타민 D가 또 열풍이 일고 있습니다. 비타민 D를 먹어야 된다, 어떻다 저떻다, 비타민 D는 뭐 케이 투랑 같이 먹어야 된다, 이렇게 영양제도 좀 유행을 타는 것 같은데 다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특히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요, 자, 혈관 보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항산화 작용을 하죠. 항산화 작용이라는 건 뭐냐면, 어, 에너지가 나고 그 감기나 바이러스 같은데 잘, 어, 이겨내고, 그다음에 뭐, 어, 신장이라든지 간에 좋고 당뇨에 좋은 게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 비타민 C가 하는 역할이 세포 결합을 해서 조직을 좋게 합니다. 성장을 촉진시켜주죠. 그리고 비타민 C는요, 에이디에이치디라 해서 주의력 결핍증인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한테는 비타민 C가 정말 필수적이고, 그 다음에, 어, 비타민 C는요, 정말 우리 몸에, 어, 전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가 적혈구, 백혈구랑 싸우고요, 나쁜 세균 들어간 것도 싸우고요. 그렇게 해서 자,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넘쳐나도록 먹어야 된다고 말을 하죠. 그래서 넘쳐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필요한 거 쓰고 나서 소변으로 빠지는데 요로 청소까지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타민 C는 신선한 비타민 C를 매일매일 얼마든지 듬뿍듬뿍 먹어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거기다가 비타민 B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는데 사람들은 비타민 B에 대해서 잘, 어, 모르긴 하는데 비타민 B도요, 신경 비타민이라고 불리거든요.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고요. 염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A뿐만 아니라 비타민 B도 눈 건강에 개선해주고요. 특히 뇌 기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비타민 B거든요. 면역력 강화에도 물론 그렇는데 제가 비타민 D는 빨간색 해놨잖아요. 그만큼 지금 핫한 게 비타민 D란 말이에요. 원래 비타민 D는 먹어서 섭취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태양으로부터 섭취를 해야 돼요. 태양을 잘 쐬면 피부로 들어가서 이 피부에 들어있는 비타민 D가 간에 저장이 되고 간에서 이제 비타민 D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서 콩팥으로 가서 정말 많은 역할을 하는데 지금은요, 우리가 특히 겨울에는 햇빛 쐬기도 힘들고 우리나라는 좀 스모그 현상이라든지 미세먼지 때문에 햇빛 받기가 여름에도 쉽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건강에 좋은 비타민을 섭취하려면 사월 지나서 트렁크 팬티 같은 거 하나 입고 있잖아요. 그냥 사실 완전 노출돼가지고 한 이십 분은 서 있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 밖에 나가면 저도 그렇지만 선크림 바른다고 정신없잖아요. 그래서 턱없이 부족한 게 비타민 D인데 정말 우리나라 있잖아요. 십 퍼센트가 다 비타민 B가, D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햇볕을 아무리 받아도 비타민 D를 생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간이나 신장 안 좋으신 분들은 보충제를 꼭 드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청소년들 특히, 특히 청소년들이 비타민 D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어, 비타민 D는요, 어, 청, 청소년들 왜 키가 크는 거 있잖아. 키를 우리 아이들 훨씬 컸으면 좋겠잖아요. 비타민 D를 반드시, 비타민 D도 비타민 투가 있고 쓰리가 있는데 디 쓰리가 훨씬 퀄리티가 낮거든요. 그걸 먹어야 됩니다. 먹으면 장에서 칼슘을 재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뼈에 좋고 골밀도에 좋은데 또 비타민 D는요, 콩팥에서 인을 재흡수를 하거든요. 뼈에 좋으려면 그 뭐지? 칼슘만 있어서는 안 돼. 아, 칼슘만 있어서는 안 되죠. 반드시 인도 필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면역 기능을 올려주고 항바이러스에도 좋고요. 혈관에도 좋고 함암작용, 함안, 함, 암작용. 아, 발음이 안 되네요. 그다음에 인슐린 감수성을 증가해가지고요. 그 당뇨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비타민 D가요. 만병통치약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그래서 비타민 D 결핍이 굉장히, 어, 많다. 그런데 비타민 D가 결핍됐다 하더라도 증상이 없는 게 또 특이해요. 아무리 비타민 D가 부족해도 증상이 없다. 그래서 병원 한 번씩 가실 때 피검사 하실 일이 있으면 비타민 D 검사를 받아보세요. 어, 혈중 비타민 D가 삼십 정도는 돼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이십 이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 멀티비타민, 자, 건강을 챙기는 데는요, 너무 이른 나이란 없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멀티비타민 이걸 딱 보면서 마음이 참 아픕니다. 제가 아이들 둘 키우면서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이런 거 신경 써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냥 밥이나 챙겨주고 뭐 이랬는데 지금은 엄마들은 안 그렇잖아요. 젊은 세대들은 꼼꼼하게 따져가지고 아이들 완전히 얼마나 챙겨줍니까? 그죠? 그런 거 보면 참 부럽습니다. 우리 이 멀티비타민도요, 홈페이지 가면 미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회사 두 개랑 이렇게 비교를 해놨어요. 제가 오늘 우연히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어, 메리루스스라는 회사 보니까 여기도 유에스디에이를 맞았더라고. 유기농이더라고요. 어, 나는 이때까지 전 세계에서 리브굿만 어, 유에스디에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이 회사가 있더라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반가운 게, 아, 리브굿은 정말 세계 가장 좋은 제품하고만 비교를 해놨구나. 진짜 허접한 거는 비교를 안 하구나라는 게 입증이 되어서 한편으로는 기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아봤어요. 어린이 비타민 유에스디에이 이렇게 딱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어, 뒤졌어. <laughs> 인터넷 뒤지면 요새는 다 나오는 세상이잖아요. 그랬더니 자, 리브굿과 비교했을 때 일 종류부터가 반 이상이 리브굿이 많습니다. 자, 영어니까 제가 한글로 된 걸 한번 비교해 봐 드릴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런 어린이용 멀티비타민 구미를 만들려면 애들이 안 먹는다, 맛없으면. 그래서 맛있게 하려면 설탕을 넣어야 된다. 그래서 몸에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보충 사실 한번 보면요. 여기 리브굿에는요, 설탕이 들어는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일반 정제된 하얀 설탕이 아니고 여기 밑에 보실래요? 유기농 사탕 수수 설탕이 들은 거야. 유기농 사탕 수수를 넣었다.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유기농인데. 그런데요, 총량에, 총량에, 총 안에 사 그램 들었대. 한 알에가 아니고 전체에 사 그램이면 이 정도는요, 유기농이고 그게 건강에는 문제가 없다. 근데 어, 같이 왔던 이 상대 회사도 보면요, 총 설탕이 사 그램 똑같이 들어있는데 표시는 없었어요. 이게 유기농 사탕수수인지 아닌지는 확인은 하신 없었지만 유에스디에이를 맡았기 때문에 아마 같은 걸 쓰지 않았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도 우리 리브굿은요, 어, 좀, 어, 아세테레인을 썼는데 여기는 팔미테이트를 썼다. 그 차이는 뭔지 모르겠지만 리브굿이 더 좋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비타민 C 제가 말씀드렸죠. 정말 중요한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도 우리는 아세로라를 쓴 거야. 과일에서 나온 아세로라를 쓰는데 여기는 아스코르브산을 썼다. 제가 약사도 아니고 뭐 다르다 정도만 얘기 드릴게요. 어떤 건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도 이, 이, 어, 경쟁사는요, 비타민 디 투로 썼습니다. 왜냐하면 콜레칼시페롤이라고 돼 있잖아요. 우리는 비타민 디 쓰리, 훨씬 한 열 배 더 효과 좋고 원료도 비싼 이걸 썼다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E, 자, 성분도 비슷하게 들어가 있고, 어, 리브굿이 훨씬 더 과학적으로 들어있더라고요. 많이 들 거는 조금 더 많이 들어있고 더 작아야 될 거는 작게 들어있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케이 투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디 쓰리랑 케이 투는 궁합을 같이 가야 되는데 경쟁사는 없더라. 여기가 차이가 나죠. 그 외에도 티아민이 들었는데 우리 리브굿에는 상대사는 없다. 티아민은 뭐냐면요, 비타민 비 원을 티아민이라고 하는데 얘는 당분 있잖아. 여기가 설탕이 들어갔잖아. 당분을 소화시키는 효소가 반드시 들어가는 게 티아민이거든요. 야, 정말 전 놀랐습니다. 공부하면서. 야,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세세하게 야, 라이언 쿠킹 박사님이 넣었구나. 또 감동을 먹었죠. 그 이외에도 정말 많은 영양소들이 많이 들었는데, 음, 비타민 비 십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는, 어, 어, 메틸코발라민을 썼잖아. 경쟁사도 이 회사 가장 좋은 제품이니까 똑같은 걸 썼더라고요. 메틸코발라민을 썼더라고요. 와, 이 회사도 좋긴 좋구나. 한데 열 가지 이상 우리가 더 많다. 크롬까지 들었다. 우리는 망간에 셀레늄까지 이 회사가 안 들은까지 들었더라. 그러면서요. 자, 아이들이 먹기 위해서 향료, 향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합성향을 쓰지 않고 유기농을 썼더라. 그죠? 그래서 야, 그런데 가격은 우리가 훨씬 싸더라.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보통 일반인들은 뭘 먹이는 줄 아세요? 제가 쿠팡에 검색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약국에도 팔고 있고 소아과 병원에 가면 아이들 울지 말라고 사탕 한 개씩 건네는 게 있어요. 비타민 사탕. 비타민 C가 좋다는 거 압니다. 비타민 D가 좋다는 거 엄마들은 압니다. 그러면 일반 사탕보다는 좋겠지 해서 이런 걸 사 먹이거든요. 여기 보면 당류가, 놀라지 마세요. 백 그램당, 백 그램당 칠십팔 그램이나 들었습니다. 이 총량이 한 봉지가 천백 그램인데 그러면 칠백팔십 그램이 당, 설탕이란 뜻이죠. 이게 유기농으로 옥수, 그, 쓴 거냐? 아니요. 제가 보니까 복숭아 있잖아요. 복숭아를 설탕에 절인 과즙을 쓰더라. 그거 설탕이랑 마찬가지잖아요. 여기다가 설탕 쓰면 안 사 먹을 거니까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근데 가격은요? 가격은 우리 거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죠? 비타민 D, 비타민 D 겨우 삼십 프로마이그램, 프로마이그램을 먹이려고 이 설탕을 백 다시 녹여야 된다는 거죠.
큰일 납니다. 그죠? 그런데 또 쿠팡에서 가장 잘 팔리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센트룸. 센트룸에도 어린이 구미가 나옵니다. 몇 개 팔린지 아세요? 삼만 명 이상이 만족했다고 합니다. 삼만 팔천 명, 약 사만 명이 이거를 사 먹이는 거야. 당뇨가요, 구미 두 개, 두 개에 일 그램이나 들었습니다. 팔십 정이잖아요. 그러면 총 얼마? 사십 그램이나 설탕이 들었다. 우리는 총 얼마? 사 그램 들었다. 열 배나 많은 설탕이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비타민 C, 그 다음에 비타민 A, 비타민 A가 저는 왜 육백육십 마이크로그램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비타민 A는 자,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우리는 이백 들었고요. 우리 홈페이지에 있는 그 경쟁사도 이백 들었거든. 그런데 다른 거 별게 든 것도 없어요. 근데 가격은요, 우리와 비슷하잖아요. 삼만, 삼만 팔천 명이 이걸 먹더라. 제가 이걸 가져온 내 이유는 뭐냐? 사람들이 모르니까 이걸 사 먹겠지. 리브굿의 이 멀티비타민을 안다면 누가 이걸 사 먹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리브굿이 교육 사업이다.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교육이 되고 알려줘야지 리브굿을 사 먹지. 어떤 엄마라도 비교해봐요. 누가, 누가 이 센트룸 사 먹겠습니까? 심지어 이 센트룸에는요, 화학이 들었습니다. 염료도 화학이 있었다고요. 염색, 그, 색깔 내는 게 있잖아. 아이들이 노란색, 오렌지색 이런 거 쓰잖아요. 빨간색 염료와 노란색 염료 사십 번과 빨간색 육 번은요, 에이디에이치디 환자에게는요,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꾸준히 먹으면 안 되거든요. 또 비교가 안 돼. 세일이 안 돼. 여러분, 삼만 명이면 크라운 다이아몬드 삼만 팔천 명이면요, 또 가기 일보 직전이라니까요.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좀 전달 좀 합시다. 이 좋은 제품을 세상 어디에도 비교해도 정말 지지 않는 이 좋은 제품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사 먹을 수 있다. 교육을 시킵시다. 내 지인들을. 그래서 가입을 시키자고요. 그분들을 도와줍시다. 그래서 여러분 봐봐요. 왜 이 데일리 필수팩이 중요하냐. 우리가 멀티비타민 정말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 아이랑 다를 거 없다고. 디 쓰리 케이도 중요하죠. 자, 마그네슘은요. 정말 이 마그네슘이 없으면 안 돼요. 효소작용 삼백 가지 이상을 하고 있다니까. 지금 학계에서는요, 이 마그네슘의 효소작용 하는 게 계속 계속 추가되고 있어. 어떤 학자는 육백 가지라고 말을 하기까지 하거든요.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이 세 개만 먹어도 애지간한 질병에서는, 어, 질병이 안 걸릴 수도 있고 많이 예방할 수 있다. 저는 그래 봅니다, 보거든요. 그런데 리브굿에서 멤버십 가입해서 드시면요, 이 세 개 다 사봤자 이십칠 달러, 삼만 육천 원밖에 안 해요. 하루에 천이백삼십 원이면 됩니다. 이 좋은 제품을.
그래서 우리가 지인들을 교육시키자고요. 그리고 사람마다 체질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거를 어, 이틀, 뭐 삼 일, 이 주만 먹어도 효과가 보는 사람이 있고 삼 주는 기본적으로 평균을 먹어라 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는데 난 효과 하나도 없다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자, 그런 사람은, 만족 못한 사람은 회사가요, 구십 일 이내에 빈통을 돌려줘도요, 따지지 않고 전액 환불 제도가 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자, 이, 이런 제품 외에도 리브굿에는요, 정말 기가 막힌 제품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질병의 라인업 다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너무 기가 막힌데 시간이 <laughs> 부족하니 다 설명드릴 수는 없잖아요. 커피부터 뭐 별의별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삼십 년도까지는요, 오백 개의 제품이 올라올 거라고 합니다. 오백 개면 생필품까지 다 올라온다니까요. 강아지, 강아지 펫용들, 그다음 우리가 먹는 간식들, 모든 것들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데 어디에서도 살 수 없는 가격으로 들어옵니다. 우리가 지금은 삼십 가지지만 어, 여기 카탈로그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리브굿도 이제는 카탈로그 생길 겁니다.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계속해서 두꺼워지기 때문에 카탈로그가 생겨요. 그 구반 카탈로그 한 뭐 한 오 년, 육 년 지났을 때, 야, 우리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냥 안심하고 믿고 여기서 그냥 선택해서 먹으면 돼요. 이제 화장품까지 나오잖아요. 즉각적인 젊음을 주는 ageless, 나이를 잊어버리는 화장품 사 종이 나와봐야 정확한 건 알겠지만 씨오베는요, 한 오십 달러 정도라고 했습니다. 네 개 오십 달러, 칠만 원이라고요. 비비까지 포함해봤자 한 십만 원이겠죠. 회사에 한 개 가격으로 화장품을 네 개를 바르는데 이것 또한 기가 막히게 만들었겠죠. 당연히. 자, 왜 이렇게 만들까요? 왜? 리브굿은 제품 팔아 돈 남길 생각이 없다니까요. 그냥 오직 멤버들이 많이 들어와서 회원이 많이 들어와서 월 회비만 잘 내어주면 그것으로 다시 우리한테 팔십이 점 오 퍼센트를 풀어주는 이런 천사 같은 회사가 세상 천지 저는 처음 봤습니다. 너무나 감동적인 회사고 이 회사에 제가 이미 다이아몬드라는 그 자체도 정말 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행복을 여러분도 느꼈으면 좋겠다는 거죠. 함께 다이아몬드 가자고요. 도와드릴게요. 그죠? <laughs> 아, 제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리브굿은 우리, 어, 이 네 명의 씨이오들이요, 음, 경영자들이, 어, 우리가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게끔 모든 면에서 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줌을 일주일에 네 번씩 해서 정보 맨날 주죠. 어, 월요일에는 제품 교육 해주죠. 수요일에는 가지아니 일 잘하는 방법 알려주죠. 자, 목요일, 금요일에는요. 해서 전반적으로 뭐 누가 어떻게 했더라 순위도 해주죠. 그래서 이게 라이언 쿠킨 박사 보세요. 우리가 몸이 안 좋으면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잖아. 그래서 우리가 필수 데일리팩을 기본으로 가져가면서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이렇게 하자고 가는데 조금 질병이 조금 문제 있는 분들은 여기 문의하시면 돼요. 그냥 약 한 서른 가지 질문을 통해서요. 라이언 쿠킨 박사님이 여러분한테 딱 솔루션을 제시해 주거든요. 무료로 그것도. 얼마나 괜찮은 회사입니까? 그죠? 자, 그래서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올해죠. 리브굿의 목표는 뭐냐? 자, 이 년 동안은 그냥 워밍업이었대요. 연습이었어. 연습이었는데 세계 일 등 했잖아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할 거다.